행사는 끝났는데 지금 밤이야. 지금 몇 시야? 이마 하치지?
지금 8시.
8시인데 시코쿠 갈 거야.
次は鎌倉、鎌倉終点でご ざいます。
얼마나 걸려?
横須賀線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です。
시코쿠까지
お出口は
10시간. 10시간.
左側です。
10시간 걸린대. 근데 기차에 침대가 있대. 그걸 한번 타보러 가자.
피곤해? 왜? 왜 그래? 재미없어? 왜?
응?
왜?
아니야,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어, 알아.
응.
재미없어?
나?
응.
아니, 지금 피곤한 거를 표현하고 있었어.
미안해.
<laughs> 좀 피곤한 거 표현되고 있니? 되게 뭐 피자집이야. 피자집인데 시코쿠 어떻게 가지? 10시간 넘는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피자 먹고 얘기하자. 얘들아, 내가 술을 안 먹는데 이거 한 모금 먹어봤거든?
음.
이거 대박이네. 이거 무슨 맥주 이름이 뭐라고?
아프리칸 페일에일.
뭐라고?
아프리칸 페일에일.
아프리카. 아, 페일 에일. 예.
음.
발음 똑바로 안 해? African Pale Ale.
안 좋아해요.
피자가 나왔어. 먹을게. 맥주 먹지 마. 얼굴 빨개진다. 아, 이제 큰일 났어. 기차를 10시간 이상 타야 된대.
가나 쉽게 같이 예.
아, 그 기차표 가격이 40만 원이 넘어.
여행했어요. 아줌마. 일본은
이게 말이 돼? <laughs>
뭐해?
응? <laughs> 안녕. <laughs> 그러고 보니까 왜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나 혼자 반팔에 반바지 입고 있네. <laughs> 사무이?
寒いよ。
안 추운데. 아씨, 이상하다. 왜 나만 안 춥지?
그 기차 이름이 선라이즈래, 선라이즈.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기차 표가 45만 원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타보자 한번. 근데 나는 왜 반팔을 입고 있는데 안 춥지? 야, 얘들아, 지금 방송 나온다. Sleeping car, sunrise. 영어로 말해가지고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잠을 잘 수 있는 기차는 왜 잠을 잘 수 있는 호텔보다 비싼 거냐? 얘들아, 24분 차, 24분 차. 아, 근데 왜 자꾸 기차에서 잠을 잘라 그러지? 돈을 내고. 얘네들 되게 신났어 지금. 재밌나봐.
熱海行きです。
기다려보자. 아,
この列車は5番でお待ちく ださい。
아, 기차 이름은 선라이즈 세토 있는데, 지금 침대 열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도쿄에서 가는 침대 열차는 이거밖에 지금 없어요.
Rare item.
Rare, rare, rare item.
Rare. 감사합니다.
손만 해요.
온다.
왔다. 이현준아, 현준아.
<laughs>
와, 멋지다. 가자.
야, 기차에 탔어 드디어. 근데 아, 담배 냄새가 장난 아니야. 방에 한번 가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12호래.
와, 와.
우와, 이거 호텔이잖아 진짜. 아, 얘들아, 이게 신기하다. 기차가 아니고 집 같아. 이렇게 조그만데 잘했네. 여기야?
예.
응. 오, 얘들아, 친구들아, 이거 완전 신기하다. 2층이야, 2층. 친구들아, 내가 샤워를 하려고 그랬는데 샤워는 이게 보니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300엔을 줘야 돼. 그 카드가 있어야 돼, 카드가. 근데 지금 솔드 아웃이래. <laughs> 괜찮아, 상관없어. 똥 싸고 오줌 싸는데 돈 안 받는 게 다행이야. 화장실 한번 가보자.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우와. 이거는 그냥 화장실이네. 근데 얘들아, 얘네들 진짜 여기 봐라. 이렇게 좁은 데서 담배도 필 수 있다.
저건 뭐야?
아, 라디오, 라디오.
오, 라디오가 있다고?
一軒だけです。ごめんなさい。で、楽器屋さんが1個ある。
여기 라디오가 나온다, 그지? 이런 파자마도 준비되어 있는데. 파자마 영어지? 근데 어차피 난 빤스만 입고 자니까 상관없고. 빤스만 입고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안 되지.
아, 괜찮아.
<laughs> 내가 팬티만 입고 여기 돌아다녀도 되냐고.
괜찮아.
아, 그래.
열차니까.
일본 문화인가 보네, 그게. 고형네 방 가보자. 자기 혼자 좋은 집이네.
이거는
아, 저기는 좀 싼 티켓의 자리래.
9,000엔.
괜찮네.
어느나 좋아?
이게 좋지, 당연히. 또 나는 이게 제일 신기해. 봐봐. 이게 어떻게 열리지? 아, 신기하단 말이지. 어떻게 열리지? 다시 해볼까? 자, 봐봐. 하! 이게 어떻게 열리지? 아, 신기해. 침대기차 탔잖아. 이게 한 45만 원이라고 했잖아. 근데 타자마자 눈 빨간 거 봐봐. 지금 졸려 죽겠거든? 너무 졸려 죽겠어. 그래갖고 아, 뭐 그리고 돌아다녀봤는데 별거 없더라고. 다음에 한번 타보고 <laughs> 한번 타봐. 아니 그냥 자야겠어. 응. 집에서 편히 잘 수 있는 건데 왜 이 기차를 타고 돌아다니자고 그래서. 안녕. 아, 불 꺼야지. 다시 안녕. 얘들아, 자다 깼거든? 근데 이 기차가 이게 단점이 이게 있네. 자다가 밝아갖고 깼는데 이거 봐, 역이야, 역. 역에서 자고 있는 거야 지금. 신기하네. 그리고 기차에서 애들이 담배를 하도 펴갖고 기차에서 담배 냄새가 장난 아니야. 불 꺼도 역은 밝아.
자고 일어났는데 내려야 된대. 그리고 이거 창문 있지, 이거 창문. 이게 있어. 이게 있더라. 그지? 이게 있었어. 그치, 없을 리가 없지. 자고 일어났는데 침대 기차에 대한 기억이 없어. 준비하고 내려야 되겠다. 안녕. 얼굴 부은 거 봐, 이거 얼굴. 와. 이게 좋은 점이, 딱 눈을 뜨면 8시간 만에 가야 될 도착지에 와 있는 게 장점이네.
아, 예, 8시간.
그리고 단점은 뭐냐면 더 빠른 기차랑 비행기 이런 게 있는데 굳이 8시간 동안 안 가도 되는 도착지에 8시간을 가야 된다는 거야.
階段からひかり新幹線乗り換え口へお越し。
サンライ ズ瀬戸高松新幹線乗り換え口へお越しください。
기차에서 자고 내렸어. 와. 간다.
割2 号車は。
안녕.